이건 이제 디즈니의 뭐 전통적인 인트로 어, 똑같이 음, 그렇긴 한데 지금 이 영화의 배경은 이제 기본 베이스가 일본이야. 그래서 이제 도쿄, 그래서 샌프란시스코와 도쿄를 합쳐서 샌프란시스코 이렇게 이제 도시 명칭이 나오고, 기본 배경은 이제 미래의, 미래까지는 아니고 그냥 가상의 일본인들이 있는 샌프란시스코. 어, 실제로 샌프란시스코하고 똑같이 건물을 만들어 놓고 뭐 배경 다 똑같아. 음, 근데 이제 이름만, 왜냐면 주인공이 일본계 미국인으로 나오거든. 그래서 이제 뭐, 뭐 실제로 그 여기에 나오는 캐릭터 중에 한 명은 다니엘 헤니야. 다니엘 헤니 알아?
네.
어, 한국계 미국인.
한국계 미국.
음, 음.
근데 왜 저기에 나와요?
저게 이제 저기 더빙을 했지, 저게. 주인공의 형의 목소리가 다니엘 헤니야. 아, 뭐 아무래도 동양 쪽이다 보니까 뭐 그렇게 어색하지는 않고, 네, 일본이 일본색이 좀 진하다 보니까 조금 우리한테 거슬리는 게 좀 있긴 한데, 뭐 이름, 거기 나오는 뭐 여러 가지 장식품, 소품들, 그다음에 뭐 글씨 이런 것들이 일본풍이 좀 있다라는 거. 어, 그래서 아무튼 배경은 그렇고, 음,
그럼 한국
없어, 없어.
없다고요?
음.
제가 무슨 말 하는지.
근데 저 안에 한국계라고 얘기하는 캐릭터가 하나 있긴 하지.
그러니까 그 디즈니 영화 중에 한국을 배경으로 한,
없다고.
어, 어떻게 알았어요? <laughs> 제가 한국말.
전자기계 쪽의 강점이 일본이기 때문에 일본에 이게 이런 게 나오는 거고, 중국은 뭐 전통, 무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이제 나왔잖아.
쿵푸 팬더요?
아니,
어떤 거요?
중국 공주.
그거예요.
최근에 이번 올해 개봉했던 뮬란.
아,
그게 중국 공주잖아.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만들어졌던
동남아.
어, 동남아 공주. 어. 그 플레인 애니메이션에도 그런 게 있지만 이것도 이제 아시아 시장에 풀릴 때는 원본하고 다르게 편집이 되고 뭐 이름이 바뀌고 다시 더빙하고 뭐 이런 게 여기도 있어. 있긴데 그러니까 일본을 싫어하잖아. 한국도 싫어하고 중국도 싫어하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게 또 많이 좀 바뀌어 있다라는 거. 샌프란시스코 금문교를 동양식으로 재해석한 거지.
금문교, 골든게이트. 금문교, 골든게이트 치면 나오지?
어, 빨간 색깔이요?
응, 응? 응. 또 똑같잖아. 저거를 일본식으로 재해석한 거라고 보면 돼. 그 저기가 이제 좀 있으면 봐. 샌프란시스코.
아, 소교.
음. 샌프란시스코랑 도쿄를 합친 거지. 음. 이게 실제로 저기 있어. 샌프란시스코에. 샌프란시스코 항.
아, 저렇게.
이 제목이 Big Hero 식스야. Big Hero six. 그러니까 여섯 명의 영웅들이 뭐 도시를 구한다. 뭐 이런 내용인데 그 여섯 중에 로봇이 등장을 해.
아, one부터 식스가 아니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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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섯 명.
한, 하나인 거예요?
음, 음.
They're, they're gone.
음. 아, 이게 십 년 전에 이제 돌아가신 거야. 뭐 교통사고나 뭐 이런 거겠지. 음. 그래서 얘네 둘만 남았는데 그걸 이모가 어, 이제 같이 키운 거고. 그런 상황에서 얘는 좀 똑똑해. 그래서 공부도 하고 뭐 좀 잘하는데 이제 이제 자기가 좀 잘한다고 다 재미없는 거야. 그래서 자기가 직접 로봇을 만들어서 로봇 대회 나가서 저렇게 네, 저런 생활을 하고 있는데 형이 볼 땐 답답하지. 그래서 좀 제대로 그 좋은 머리 좀 써봐. 좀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They died.
그래서 학교에 데리고 가.
Gotta grab
로봇이 점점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얘랑 교감을 하고
Maybe enough flying for today. What do you say?
나중엔 엄청난 감동까지 가.
Your neurotransmitter levels are rising steadily. Which means what?
형을 잃었잖아. 그로 인해서 우울감에 빠져갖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서 아무것도 못했는데 지금 저걸 하면서 나아지고 있거든. 그래서 지금 제가 저러는 거야.
음.
Test of my robotics project.
우리나라 개봉판에서는 이름도 달라. 타다시가 아니라 테리라고 바뀌어.
아,
I'm not giving up on you. You don't understand this yet. My father sees you. You're gonna help so, so many.
Thank you, Baymax.
그래서 그 분노의 감정을 음, 다스리지 저기서.
I'm so sorry.
자기 형을 죽인 원수라고 생각을 했잖아.
I guess I'm not like my brother.
아, 그게 옳은 일은 아니었구나라는 걸 지금 여기서 배워.
Hero. Ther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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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wait, wait.
이게 마지막 감동적인 장면이야.
What about you? You are my patient.
이게 로봇이 자기를 희생해서 얘를 살리려고 해. 근데 얘는 그걸 못 받아들이지. 유일한 어찌 보면 형 대신의 존재잖아. 근데 저기서 어떻게 버려. 근데 안 그러면 자기 못 살고 얘는 그렇게 하라고 하고 엄청난 갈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Baymax!
Your health is my
베이맥스.
메모리 칩이지. 어, 기계니까 저것만 있으면 그냥 또 만들 수 있는 거지.
제가 베이맥스잖아요.
한 달 동안은 이제 저걸 할 테니까 요거 휴대폰에 넣어갖고 다니면서 계속 봐. 보고 요 자막도 계속 보고 그러다 보면 재미있을 거야. 프레디의 아, 아버지로 나오지만 실제 실제 실존 인물이야. 너 누군지 알아야 되는 인물이야.
누군데요?
스탠리, 스탠리,
텐리요? 텐리.
음, 스탠리라고 검색해봐.
텐
어, 디즈니 애니메이션 뭐 마블 이런 걸 보다 보면 스탠리를 모르고는 할 수 없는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그래서 중간중간에 캐릭터들이 겹치거나 아니면 음, 특히 디즈니 애니메이션 같은 경우에는 Easter egg라고 알아? Easter egg.
미스터에게요.
Easter 부활절날 그냥 우리는 나눠주자 우리나라에서는.
네.
근데 서양에서는 원래 나눠주는 게 아니라 어디다 숨겨놔. 그리고 찾으라 그래 애들한테.
음,
디즈니 애니메이션에도 그렇게 숨겨놓는 것들이 있어. 영화 중간중간에.
음, 여기 있네요.
그거 찾는 거를 Easter egg라 그래. 음, 음, 음,
숨은 그림 찾기처럼 찾는 거예요.
음.
근데 뭘 알아야 찾죠.
그러니까.
그렇죠?
음.
봐도 모르는 경우가 있잖아요.
디즈니 애니메이션을 진짜 좋아하는 사람들은 쭉 보면서 Easter egg도 찾을 수 있고, 뭐 꼭 나오는 Easter egg로 많이 거론되는 것 중에 미키마우스, 미키마우스 꼭 나와. 꼭 나오고 다른 영화, 다른 애니메이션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이제 여기에 같이 섞여서 나오고 이런 것들이 많이 있지. 만화 영화다라고 이렇게 치부해버리는 사람들도 많기는 한데 저게 그렇게만 넘겨버릴 만큼의 가치는 아니야. 정말 많은 시간과 공을 들여서 완성도 높게 만들어진 애니메이션이고, 뭐 정말 그 한 장면 한 장면에 많은 공이 들어간 작품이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볼 때는 공부하는 좋은 수단도 된다라는 거. 그래서 뭐 나 같은 경우는 뭐 그림 공부, 뭐 사람 공부, 외국 문화 공부, 뭐 술, 뭐 저 애니메이션 같은 걸 가지고 저거 같은 경우 특히 물리 공부도 가능해. 물리 화학 이런 거 중간중간에 그런 대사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건 한글 자막에서 그런 걸 표현할 수가 없으니까 그냥 다 그냥 넘기거든, 플레인처럼. 여기서는 그 영어 자막으로 보다 보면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나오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공부하는 의미가 있는 거야. 영화도 재밌고, 뭐 플레인에서 경험을 했지만 영어 자막으로 보면 전혀 다른 영화처럼 보이잖아. 이거, 이것도 그래.
근데 언어가 바뀌면서 이제 의역을 해야 되는 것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지. 그 문화적 배경이 다르다 보니까 뭐 설명할 수 없는 내용들도 많이 있단 말이야. 음, 그런 게 굉장히 재밌는 게 많아. 그러니까 나도 아들하고 수업을 하면서 장면 하나 탁 나올 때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뭐 한참 할 때도 있어. 많이 있어. 단어 하나 가지고도 뭐 여러 번 설명할 때도 있고. 그래서 일 년에 한 편 보기. 그래서 내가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원어로, 어, 나중엔 자막 없이 한 편을 그냥 볼 수 있게. 일 년에 한 편씩만 해도 우린 외국인이기 때문에 일 년에 한 편씩만 저걸 봐서 계속 지금부터 한 편씩만 이렇게 본다 그러면 나중에 너 몇, 뭐 시간이 좀 흘렀을 때 많은 걸 배우게 될 거야, 저기서. 예전에 공부할 때는 단어 하나, 뜻 하나 이게 외웠잖아. 근데 영화를 보면서 할 때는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게 되니까 그땐 이 단어 그리고 써먹게 되는 거지. 이 저기 애니메이션 나오는 단어는 일상적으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생활 영어에서 쓰지 않는 단어도 굉장히 많이 나온다고. 음. 의학 용어, 뭐 과학, 물리학 용어, 뭐 이런 것들도 나오고. 음. 그러니까 plane에 항공기 용어가 나오듯이 저기는 음, robotic, 뭐, 뭐 물리, 화학 용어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그런 것도 공부할 수 있어. 좋지. 재미도 있고 공부도 되고. 재밌게 해봅시다.
네.
음.